내가 임마, 어? 너한테 내가 똥을 얼마나 많이 쌌는데 너. Shut the fuck! 저, 씨! 깜짝이야! 잠깐만. 자, 먼저 용춘이가 먼저 오늘 시작으로 할 게임은요, Toilet Rooms. 화장실이겠죠. 일단 플레이. 3만 포인트 걸어야 재미가 있지요. 쫄리는 재미가 있겠죠. Wow. 오, 예. 너무 배 아파서 이거 지금, 응? 아니, 좀 볼일 좀 급하게 보고 나왔더니 이게 도대체 여기 어디지? Where am I? 못 깬다에 걸려 그랬는데 깬다 해버렸어. 그것도 무습이. 아, 화장실이 너무, 와, 너무 냄새 나는데? 응? 이것만 봐도 냄새. 잠깐만. 자, 화장실 클릭했더니 물 내렸죠? 휴지가 아주, 야, 이거 이렇게, 와, 이거 참 살짝 오게티인데? 응? 이 정도면 살짝 오게티인 게, 화장실은 완전 뭐 거의 중세시대 화장실처럼 낡았는데 휴지가 이렇게 새 두루마리 휴지가 걸려있다? 이건 최고의 배려 아닙니까? 이 정도면? 어우, 예. 물 내리는 소리 기가 막혀. 시원하다. 자, 용춘님 집 화장실은 아니겠죠? 나만 2번 걸었나? 아니겠지. 자, 언제나 배팅의 몫은 여러분 모두에게 있습니다. 아, 이렇게 클릭하면 또 문이 열리네요. 클릭하면 문이 열리고요. 화장실이 근데 뭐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어? <gasps> 휴지 심지어 새 것들 다 들어있는 거 실화야? 자, 일단 나아가 봅시다. 아, 여기 다 열어봐야 되나봐요. 자, 물 다 내려봐. 자, 이 물도 내리고요. 어우, 예. 여기에 이렇게 길이 있다고? 길이 좀 특이하게 있네요. 여기 혹시 모르니까 열어놓을게요. 아니, 이렇게 문 사이에 길이 있어? 응? <laughs> 그럼 용춘님이 싸세요. 아크할 사람님도 오셨군요. 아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하기 전에 하나만 물어볼게요. 저 방송 들어올 때 광고 나오나요? 광고 안 나오죠?
안 나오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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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구독자님은 <laughs> 제외하고. 아니, 광고가 나오는 줄 알고 있었어. 네, 저도 광고를 안 나오게 하고 싶어서 물어봤습니다. 자, 하나하나 다 한번 열어볼게요. 공포게임은 뭐다? 요 화장실이고 뭐고 간에 주변을 하나하나 다 뒤져보는 것이다. 참고로 말했지만 저는 떴다고요? 뭐지? 그 왜 뜨는 거야? 광고. 자, 뭐 설마 이런데 키가 있거나. 아, 화장실이 보통 큰 게 아닌데 이거? 아니, 심지어 이거 다, 이거 하나하나 다 열어봐야 돼 이거? 잠깐만, 쉽지 않겠네요. 잠깐만, 일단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시프트 키 눌러도 딱히 달리지는 않네요. 달리는 거는 사람 차별하네. 트위치 고소합시다. 그 트위치가 좀 이렇게 광고를 랜덤하게 하나 봐요. <laughs> 꼬우면 구독하래. <laughs> 자, 일단 다 열어볼게요. 자, 뭐 열었다고 해서 뭐 딱히 뭐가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자, 플레이밍의 왼손 법칙으로 한번 가볼까요? 왼쪽으로만 다녀보겠습니다. 자, 화장실 문 열기 달인. 자, 청소 아줌마가 청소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 싶은 우리 용춘이. 와, 이거 너무 많은데? 난 구독 안 해도 안 나온다고요? 왜 그런지 전혀 모르겠네, 진짜. 이런데, 아, 치사하게 뭐 이런데 아이템 넣어놓고 하진 않았겠죠. 그냥 나아가 볼게요. 뭐야? Shut the fuck. 누가 봐도 저기가 길 같죠? 호기자자단이 오셨군요. 예, 어서 오세요. 자, 일로 이 피가 묻어있는 길로 한번 가볼게요. 나 지금 여기로 나온 거 맞지? 길이 어디더라? 어쩔 수 없다. 플레이밍의 왼손 법칙이 짱이야. 어? 어? 아저씨 누구세요? 아저씨 여기서 뭐해요? 아, 똥 쌌으면 빨리 집에 가세요. I haven't met people a long time. 사람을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 사람을 오랜만에 만났다. Who are you? 당신은 누구십니까? 아니야. What? 여기는 도대체 뭔가요? I don't know. 나는 정확히는 모르겠어. 하지만 이거는 endless corridor, 끝나지 않는 어떤 화장실인 것 같다. 그래서 당신은 누구십니까? 아, 예, 호기자. 수분 섭취.
똥게임 추천할 테니까 무료라고요? Night of Full Moon? 오케이, 일단 다 접수해놨습니다. I'm just like you. 나는 너처럼 그냥 여기에 갇힌 사람이야. 이런 뜻이겠죠? 여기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죠? Where I found mattress, I sleep on it. 저기 있는 물 from tap or in extreme case from the toilet? 화장실에 뭐, 화장실 문을 뭐, 물을 내려야 된다고요? 뭐야? And the food, 그리고 음식이 the insect that live here. 음식이 여기에도 있다고? 음식도 있어? 필리모님도 오셨네요. 필리모님 어서 오세요. How long have you been here? Where did you find the goose? 아, 어디서 goose를 찾습니까? I found goose in the pipe. 파이프에서 오리를 찾았다. 거위를 찾았다고요? 요즘 goose가 대세긴 대세인가 봐. 그지? He hunts insect and bring them to me. 아, 알았어, 알았어. 일단 아저씨 뭐 별로 그냥 힌트 주는 사람이구나. 아저씨 제작자. 어이구. 용추는 이제 어우 깜짝이야라고 합니다. I have no idea. 나는 뭐 정확한 방법은 모르겠어요. 그래서 시도도 못 해봤어요. 그래서 여기 그냥 살기로 했어요. 특이한 아저씨네요. I heard strange noise. Afraid. 두려워. 아, 차라리 여기서 사는 게 낫다. 나가기가 두렵다. 하지만 내 거위는 some key, 어떤 키를 찾았대요. Maybe you find some use. 제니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제니치님. 네, 호기자자다님. 우리 호기자님도 게임 추천에 게임 추천 남겨주시면 감사드릴게요. Here, take it. 자, 받으래. 와우. 이 아저씨 좋은, 착한 아저씨네. 열쇠를 줬어요. 이 오리가 주신 열쇠를 나한테 줬어. 뭐 inventory 이런 거 따로 없겠죠? 그냥 일단 키를 받았으니까 이 키로, 아, 거위가 길을 막네. 여기는 왜 안 열려? 아, 너희들 비켜봐 이제 좀. 여기는 왜 안 열리지? 굳이 열 필요가 없는 건가? 자, 용춘님 오늘도 못생겼다고요? 너무 오랜만에 왔네요. EYSIWH님, 아이시님 이사시불이네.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우리 코순경도 있었네. 용춘님 못생겼다라는 거는 코순경의 대사지만 그 말 금지예요. <laughs> 자, 이거 다 일일이 열어보는 게 맞나? 야, 이거 쉽지 않은 게임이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응? 일단 놔볼게. 아시는구나. 기억하시군요. 아이씨, 오이시. 길을 한번 찾아봅시다. 화장실 너무 많아. 설마 화장실에 있는 화장실 전체의 모든 변기물을 다 내려야 된다는 건 아니겠지? 여기. 아, 여기를 이렇게 나가네요. 아, 이제부터 시작인 거야? 자, 이제 시작이니 네 꿈을. 여기 뭐 초대형 화장실이야. 어? 저번에 봉크 있게 이름이 깔린 사람이에요. 고순경이요. 잘생기고 멋지고 공부도 잘하는 사람이에요. 라고 고순경님이 얘기하네요. 자, 저쪽 길로 한번 가볼까? 어? 오리 있다. 어, 오리야. 어? 어, 뭐야? 사람 들어라. 어, 난 너 도움이 필요하다. 하지만 나도 널 도울 것이다. 아, 내 파이프가 어쩌고, 아주 뭐 나랑 친한가 봐요. You must find a help me. 아, 이 변기를 도울 뭘 찾아주면 뭘 나한테도 뭘 도움을 주겠다 뭐 이런 얘기인가? 근데 변기가 세상에 살다 살다 변기가 말도 거네 나한테. 어? 자네 할 말 있다네. 거기 화장실은 어디 있는 거지? <laughs> 저 신라 호텔인지 어디 무슨 이상한 호텔이에요? 일단 화장실 살다 살다 지금 변기가 저한테 살다 살다 말을 겁니다. 변기가 말을 하네. 이상한 거 먹었나? 내가 이상한 거 같은데? 이 정도면 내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변기가 말을 거는 걸 내가 알아들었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공공버스님 오셨군요. 대한독님 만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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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우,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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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오우씨. 저 뭐야? 아저씨, 잠깐만요. 아저씨! 야, 변기맨한테 죽었어. 와, 야, 잠깐만. 변기맨! Try again. 저런 변기맨이 있나? 아, 여기서부터 시작이네요. 변기맨 또 오나요? 아, 이렇게 변기맨이 오네? 아, 시프트 누르면 달리는구나. 아까는 안 달려지더니 지금은 달려지네. 오케이. 그러면 따돌려야겠죠? 자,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어! 아이씨.
<laughs> 하다 하다 변기한테 죽네. 잠깐만, 다시. 알았어. 아, 저 괴물만 따돌리면 돼. 어디 따돌릴 수 있는 좋은 곳이 없을까? 그냥 이거 완전 피지컬로 따돌려야 되네. 아, 이거 둥글게 둥글게도 못하네. 여기는 아까 나한테 말 걸었던 변기 있는 데고요. 변기맨이죠, 말 그대로. 말 그대로 변기맨이야. 무슨 로블록스도 아니고 머리에 변기를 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어쩔 수 없다. 그냥 피지컬로 따돌리고 절로 쭉 가봐야겠네요. 자, 한번 가볼게요. 고릴란결님, 개하 등산 영상 잘 봤어요. 감사합니다. 자, 따돌리면 돼요. 오케이, 뭐죠? 자, 변기맨을 한번 따돌려 봅시다. 피지컬이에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여기서 따돌려야겠다. 아! 이거 따돌릴 수 있는 거야? 변기맨 어떻게 생겼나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따돌릴 수 있는 거야? 뭐 다른 방법이 있나? 아, 이거 둥글게 둥글게도 못하고 이거. 어? 아. 잠깐만, 여기도 올라갈 수가 있네. 이렇게 올라가지는데 이거를 설마 이거를 이용해야 되나? 여기가 올라가지는데? 오케이, 한번 올라가 볼까요, 그러면? 자, 한번 올라가 봅시다. 자, 빠르게 되돌아가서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 올라오면 되나요? 이렇게 올라오니까 효과가 좀 있나봐? 와, 좋았어. 자, 이렇게 가. 오케이, 오케이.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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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이렇게 올라가야 되나봐. 잠깐만. 근데 가면, 아, 가면 이제 뭐야? 가서 어떻게 해야 돼? 어? 아, 로벌첼로님 개하 개바야? 아, 잠깐만. 아니, 올라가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변기맨 잘생겼네요. 근데 용추님이 더 잘생겼어요. 변기맨하고 비교를 한다고? 잠깐만. 저 일단 저기에 뭐가 있긴 있겠죠? 오늘 뭔 게임 예약됐냐고? 많은 게임이 또 예약되어 있습니다. 공포게임도 있고. 휴지를 주워야 되나? 아닌데. 자, 일단 다시 올라왔죠? 자, 변기맨을 피해서 일단 올라왔는데, 아, 그 다음에 저기가 뭐 아이템이 있겠지? 그러니까 뭔가 있지 않을까? 아니면 어디 길이 있나? 아, 어디 길이 있나 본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아, 잠깐만.
아, 어디 길이 있지 않을까? 아, 길이 없나요? 어? 잠깐만, 뭔가 수상. 아, 여기 있네, 길이. 아, 대놓고 길이 있었네. 아, 거참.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 이거 뭐야? 화장실 뭐 이렇게 넓어? 이거 실화야? 화장실 넓은 거 봐. 일단 도망다녀 봅시다. 계속 쫓아오니까 변기맨이, 소리, 조금 소름이 돋긴 돋아요. <laughs> 자, 스타벅스 화장실이래. <laughs> 스타벅스 화장실 깨끗하지 않아요? 아, 그냥 괴물이 쫓아, 아, 잠깐, 어쩔 수 없네, 이거. 죽으면서 배워야 되네. 아, 일단 옆에 다행히도 길이 있는 건 알았어요. 자, 일단 가볼게요, 다시. 자, 가봐. 여기서, 어우, 여기서 돌아다니다 보면 뭔가 있을 거야. 멈추면 죽어요. 귀신이, 자, 변기맨 속도가 꽤 빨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뭔가 길 같은데 길을 찾았죠? 잠깐만. 그래도 방심하지 마. 아, shit the fuck. 어딨니? 아, 제발. 살았다. 와, 살았다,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아, 바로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제발. 아, 제발. 어? 변기맨 왜 소리 안 들려? 어? 어? 잠깐만. 나 지금 뭐 뚫어뻥 얻어. 변기맨 어딨어? 변기맨 없네? 나 지금 뚫어뻥 주웠거든? 자, 뚫어뻥 주웠다, 뚫어뻥. 잠깐만, 스트레칭. 갑자기. 아, 야, 갑자기 스트레칭 하면 어떡해. 아, 나 진짜 갑자기 스트레칭 하면 어떡해. 그래도 할 건 해야지. 자, 자. 자, 지금 어디 이런 데로 들어왔네요? 뭐야? 뭔 소리야? 아, 쫓아오고 그러지 마라. 아, 너 진짜 쫓아오고 그러면 진짜 너 실망한다, 변기맨. 내가 임마, 어? 너한테 내가 똥을 얼마나 많이 쌌는데 너. Shit the fuck! 저, 씨, 깜짝이야! 잠깐만. 씨! 놀랬어. <laughs> 순간 진짜 놀랬어. <laughs> 자, 순간 진짜 놀랬어요. 자, 일단 어떤 하수구로 들어왔는데요. 자, 일단 어떤 하수구로 들어왔는데, 떨어졌어. 어? 어? 여기 아까 거기잖아.
<laughs> 너 막혔니? 야, 너 누가, 그래! 흐리아이! 아, 고맙대. <laughs> 내 목숨을 구했대. 이런 귀여운 변기를 보았나? 약속했지? 내가 너를, 내 친구가 엑시 출구를 찾아줄 거야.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말래. 뭐야? 야, 얘가 네 친구야? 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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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우리 아이! 하이패스 개꿀이네. 여긴 어디야? 와, 이거 거의 뭐 완전 쇼생크 탈출이네. 아, 변기, 나 여기서 탈출했어. <gasps> 고마워! 고마워! 잠깐만, 일단 이런 데로 왔는데. 아, 변기맨이 설마 여기까지 쫓아온다고? 근데 변기맨 웃긴 게 또 정장 입고 다녀. 그래픽은 낮은데, 어? 뭐야? 이 아저씨 왜 여기서 이러고 있죠? 이거 옷 못 입나요? 아무것도 안 돼. 아, 저 아저씨 똥똑에 올라서 죽었네. 똥똑 올라서 죽었어. 어? 로봇 아저씨 오셨네요. <laughs> 고릴랑겔님 바보라고요? 로봇 아저씨가 지옥에서 돌아왔습니다. 왜 지옥에서 돌아온 거죠? 잠깐만. 전 수상하게 보이는 45도 각도의 파이프가 있습니다. 저거 나도 입고 싶었는데 못 입어. 여기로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요? 역시 안 올라가지네요. 용춘 근데 스팀하는 날 언제냐고요? 스팀하는 날이 언제냐고 하기보다 수요일하고 일요일날 그냥 용춘이. 안녕 사람? 나는 샤워야. I hope. 나는 너가 집에 가는 걸 원하는 걸 알아. 난 여기서 몇 년 동안 살았어. 아, 네가 날 찾은 거 처음이네. You have lot 많은 question? 아, 보스전이야? 설마 이게 보스야? 어? <laughs> 계약하면 로봇 아저씨 힘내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내 해출 거야. 걱정 마. 어? 나는 너를 집으로 보낼 거라고?
어? 이 샤워기야. 야, 샤워기야, 너 내 편이구나. 물 맞음. 야, 그래. 아우, 똥똑 올랐는데 샤워나 한번 하자. 뭐야, 샤워 못하네? 뭐야, 왜 안 가죠, 여기는? 뭐 어떻게 하라고요? 샤워기, 그래서 아저씨 어떻게 하라고요, 샤워기 아저씨? 점점 물이 차오르는데? 어? 뭐야, 저 샤워기 나 도와주는 거 맞아? 변기가 시킨 거 아니냐고요? 아, 뭐야? 깜짝이야. 오이씨. 뭐, 결국에 그냥 아슈발 꿈이었네? 게임, by Ken Forest. 끝났네요? The end. 끝났는데? 네, 켄티 봤어요, 여러분. 잠깐만, 아니, 이렇게 끝난다고? 결국에 그냥 샤워하다가 잠들었네요.